티비가 안 나올 때 집에서 쉽게 해결해 볼까요? 갑자기 티비가 말썽인가요? 더 이상 때리지 마세요. 이런 현상이 나타나시나요?
먼저 인터넷이 정상인지 확인해 볼게요. 인터넷의 정상 여부는 모뎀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모뎀은 이렇게 생긴 기기예요.
모뎀은 집안의 다양한 위치에 설치되어 있으니 먼저 모뎀을 찾아주세요. 모뎀 앞면 엘이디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이상이 있는 상태이니 여기서 멈춰주시고 백 번
앞면 엘이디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바로 백 번으로 눌러주세요. 초록불이면 정상이므로
앞면
엘이디가 모두 초록불이면 정상인 상태이므로 순서대로 순서대로 영상을 따라해주세요.
계속 점검해 볼게요. 계속해서 점검해 볼게요.
먼저 기기를 알아볼까요? 티비에 연결된 기기에는 셋탑과 와이파이 공유기가 있어요. 셋탑은 보시는 것처럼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럼 셋탑을 확인해 볼게요. 먼저 셋탑의 뒷면을 확인해 주세요.
전원선과 인터넷선을 뽑았다가 삼 초 후 제자리에 꽂아주세요.
엘이디에 초록불이 들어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와이파이 공유기를 확인해 볼게요. 와이파이 공유기의 뒷면을 확인해 주세요.
전원선과 인터넷선을 모두 뽑고 삼 초 후 제자리에 꽂아주세요.
앞면 엘이디에 초록색 불이 들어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래도 안되면 다음 단계를 따라해보세요. TV 셋탑의 외부 입력을 확인해 볼게요. 셋탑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뽑았다가 삼 초 후 다시 꽂아주세요. 리모컨의 외부입력 버튼을 누르고 메뉴에서 활성화된 에이치디엠아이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올레티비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